안녕하세요. 전국에 계신 엘지 팬 여러분. 저는 엘지 야구단 트레이닝 코치 김용일입니다. 예, 오늘 코로나로 힘든 팬 여러분들에게 홈에서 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초급 과정을 같이 할 정우영 선수, 임찬규 선수입니다. 자, 오늘 저희들과 함께 운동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항상 신경 써야 될 부분은 허리나 복근이 잘 준비가 되어야 그 다음 종목을 갈 수 있고 또 그래야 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저희들이 데드 버그라고 해갖고 어, 죽은 벌레의 자세에서 시작하는 복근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자, 임찬규 선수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자, 하나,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이 초 정지. 체중을 갖고 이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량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지를 함으로 해가지고 중량의 부하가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초 정지하는 부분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돌아오고, 자, 다시 가고, 하나, 둘, 요 이 초를 정지하시는 것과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서 하시는 거, 요 부분만 여러분들이 좀 그 생각해서 하시면 됩니다. 네. 자, 하나, 오케이, 둘, 오케이, 셋, 오케이, 넷, 오케이, 다섯, 오케이, 여섯, 오케이, 일곱, 오케이, 여덟, 오케이, 아홉, 오케이, 열. 네, 다음은 초급의 두 번째 동작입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방금 데드 버그에서 복근 운동을 했으면은 운동이라는 건 항상 앞을 하면 뒤, 앞 뒤의 어떤 균형이 정말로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할 때는 앞을 하고 뒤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훨씬 더 근력 운동의 효과가 좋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선수들이 고양이 자세에서 허리 운동하는 것을 예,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등을 수평으로 먼저 만듭니다. 그 다음에 힘의 균형을 오십 대 오십으로 갑니다. 그 다음에는 고개를 수평으로 만들어 가지고 땅 바닥을 보면 됩니다. 크로스로 천천히, 네, 여기서 정지, 하나, 둘, 네, 내리시고 반대, 하나, 둘 하실 때 가능하면은 최대한 이 힙 쪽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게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. 하나, 오케이, 둘, 오케이, 셋, 오케이. 넷, 오케이. 다섯, 오케이. 여섯, 오케이. 일곱, 오케이. 여덟, 오케이. 아홉, 오케이. 열, 오케이. 네, 다음은 초급 세 번째 가겠습니다. 다음 세 번째는 가슴 운동을 하겠습니다. 자, 푸시업 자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푸시업 자세를 할 때는 일자로, 예, 어, 몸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한 팔을 가슴 터치합니다. 여러분들 해보시면은 그 헬스클럽에서 가슴 운동을 덤벨로 하는 그런 효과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힘들지만은 그 운동을 하면은 어, 가슴에 충분한 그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하나, 오케이, 둘, 오케이, 셋, 오케이, 넷, 오케이, 다섯, 오케이, 여섯, 오케이, 일곱, 오케이, 여덟, 오케이, 아홉, 오케이, 열, 오케이, 예. <laughs> 아, 다음은 초급 마지막 가, 그 종목으로 앞에서 저희들 가슴 운동했으면은 이번에 등 쪽에 등과 힙에 대한 운동을 하겠습니다. 자, 두 분은 자, 브릿지 자세 자, 준비해 주십시오. 자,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무릎은 어깨 넓이로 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 힙을 들면서 한 다리로 이제 올리게 됩니다. 자, 무릎과 가슴이 수평이 될 수 있도록 맞추는 게 가장 또 중요하고, 네, 홀딩하는 하나, 둘 멈추는 게 또 중요합니다. 네, 하나, 둘, 네, 오케이, 셋, 오케이, 넷, 오케이, 다섯, 오케이, 여섯, 오케이, 일곱, 오케이, 여덟, 오케이, 아홉, 오케이, 열. 네, 지금까지 초급 과정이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마 따라하기 쉬울 겁니다. 중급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